네, 주말 잘 쉬었습니까? 12월 1일 이번 달의 시작이자 월요일 마감방송 오프로입니다. 자, 우리나라 코스닥이 상당히 강하게 가면서 올해 신고가를 낼라다가 조금 밀리긴 했죠. 근데 약간 변동성을 준 이슈가 있었는데 일본 BOJ의 우에다 총재가 금리 인상 발언을 좀 했습니다. 뭐 알고 있던 내용인데 어쨌든 간에 그 흐름과 함께 오늘 비트코인도 살짝 밀렸죠. 나스닥 선물 2% 밀리면서 변동을 좀 만들었던 그런 하루가 됐어요. 그 추세적으로 우리가 봤던 12월달 시황과 코스닥의 수급 쪽은 큰 변동이 없습니다. 괜찮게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우리나라 상승장이 코스닥이 플러스 나면서 상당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도 우리 코스피는 좀 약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종목이나 섹터별로 선별을 해야 하다 보니까 몇몇을 봐드릴 거고, 어쨌든 결론적으로 코스닥의 신고가 시도와 수급과 함께 정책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좋고 방향은 저는 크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어쨌든 바이오 플러스 로봇 제일 좋고 종목을 다 봐야 되겠지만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보다 가장 크고 대장주로 집중하시면 돼요. 막판에 올랐다 밀렸던 거는 단타 치실 거 없어요. 큰 음수 만들어서 기준을 잡아 드릴 테니까 바이오 로봇으로 계속 집중하시면 좋겠고요. 자, 대신에 코스피가 조금 약해서 오늘 20일 돌파가 안 됐는데 뭐 삼전, 한익, 수출도 괜찮게 나왔는데 특히 조선, 방산, 원전, 전력들 개인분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좋게 하는 섹터인데 뭐 추세가 꺾이진 않았습니다만은 분명히 수급적으로 조금 약한 매물들이 나오다 보니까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제가 두 가지 방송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두 개 중에 요 투신 관련 말씀드렸던 이러면 털린다는 방송에 되게 많이 봐주셨어요. 그리고 댓글도 진짜 고마운 댓글이 되게 많아 달아주셨는데 <laughs> 자, 우리는 보시면 그 멤버십 분들이 댓글을 다 달아주십니다. 정말 이거는 비중도 많기 때문에 꼭 좀 참고 좀 부탁드리고, 자, 우리 계획대로 12월 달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슈팅 준비를 하면 좋겠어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12월 달 힘차게 시작하시죠. 자, 기준단은 미국의 매크로 박스 달러 99.5, 10년물은 4.00, 빅스는 살짝 올라와도 이제는 괜찮아요. 안정적이고요. 자, 주말에도 미국 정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고 우리나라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기준되는 거는 미국 네 가지로 제가 구분해 드리는데 분명히 AI가 좀 구별되긴 했어요. 제가 구별은 돼서 조금 차별화 되겠지만 큰 추세 괜찮고 경기 시소 타는 가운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살고 있죠. 미국은 금리 인하, 일본은 금리 인상, 이러니까 작년 8월 달에 엔키리처럼 돈이 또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근데 한 번 당했지 두 번 당합니까? 제가 <laughs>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시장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착해진 트럼프가 정책적으로 많이 힘을 주고 있죠.
자, 저희는 가장 기준으로 보는 이 AI를 약간 트럼프 변동성이 낮다 하더라도 새로운 게 아니에요. 미국 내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구글 체인과 엔비디아 체인이 경쟁도 하지만 전체로 봤을 때 시너지 만들 수 있는 큰 흐름 보고 있고요. 자, 쿠다 플랫폼 진짜 비싸고 그 독점적으로 마진을 엄청나게 먹었던 엔비디아인데 새로운 게 생긴 겁니다. TPU라는 게 생겨서 조금 불편하더라도 싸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조금 조금 옮겨가는 과정을 보시면 되고, 길게 봤을 때는 GPU 범용과 TPU 맞춤형 같은 쪽으로 7대3으로 갈 수 있는 보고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어쨌든 기준은 이번 주 열심히 주가를 봐야 되겠지만 구글 체인은 뭐죠? 상방도 보고 좋게 보는 알파벳, 특히 브로드컴이 신고가라 더 강한 모습 보이고 우리나라 기준은 삼전이 조금 연관이 돼 있죠. 자, 대신에 제가 좀 약하고 차별화 떨어질 수 있지만 엔비디아, 오픈 AI, 그 다음에 오라클, 소프트뱅크, 일본까지 봤을 때 좀 약세인 모습 분명히 보입니다. 우리나라는 살짝 수급이 있기 때문에 약간 하이닉스 따로 보시더라도 이 흐름이 약한다 하더라도 크게 봤을 때는 밑에 받친다고 하단까지 보면서 제가 오라클, 코위브를 따로 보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스타게이트잖아요. 일본 트럼프가 꼭 키워야 되고 일본 AI 성장의 패권을 지켜야 되는 스타게이트에 주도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그렇게 나쁘게 보지 마시고, 대신에 여전히 엔비디아 괜찮다 좋다는 보고서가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쉴드 치려고. 하지만 12월 달에는 간다기보다는 좀 약한 박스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다 걸친 슈퍼 반도체 이쪽이 제일 투자가 좋고요. 자, 오늘 보시면 TSMC도 2% 떨어졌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하이닉스와 삼전이 금요일 날은 수급된 빠졌지만 오늘 오히려 플러스 났죠. 하이닉스가 2% 올랐고 삼전도 보합 정도 잘 버텼습니다. 자, 경기 시소 보고 12월 10일 날 다음 주 수요일 날쯤 될 때 FOMC는 금리 인하율을 이제 높게 보고 있어요. 뭐 지표도 챙기고 많이 해야 되겠지만 특별한 변동이 없이 블랙아웃 기간인데 금리는 인하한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증시는 괜찮고요. 자, 유동성도 좀 풀리면서 TJ 잔고도 줄고 QT도 종료를 해야 되는데 오늘 나왔던 부분은 일본 BOJ 하여튼 작년 8월 달에 워낙 크게 출렁거렸기 때문에 일본 금리 인상이 0.5% 기준금리를 0.75로 올릴 수 있거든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알고 있었던 건데 오늘 나오다 보니까 한번 시장에 변동을 만들었다. 오늘 증시와 비트코인에 살짝 충격을 줬다. 흔들림. 어쨌든 타코 트럼프가 정책적으로 그래도 증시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많이 줄었죠. 추수감사절에 트럼프 그런 말 했어요. 주식은 사상 최고치로 계속 갈 것이야. 물론 덕담이죠. 덕담인데, 자, 트럼프가 했던 AI 제네시스 프로젝트, 맨하튼 프로젝트에 비견할 정도로 아주 크게 잡고 있습니다. AI를 키운다는 얘기야. GDP든 미국의 성장이든 AI는 필수입니다. 특히나 패권 전쟁 절대 못 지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 진영을 조금 박스 하단 거친 등락이 있더라도 크게는 이렇게 봐주시고, 특히 민생정책, 관세 배당이든 물가나 약가, 오바마 케어까지 연장하면서 크게 정책이 바뀌고 있다. 대신에 돈을 풀 수 있는 유동성과 재정 푸는 면에서 증시에 좋은 얘기 좀 드리고 있어요. 한번 기준을 잡아주시고 이번 주 같이 한번 보시죠. 오늘 나왔던 건 우리나라 수출입 통계, 요거 때문에 그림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금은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지만 4300 훅 찍고 한번 맞아서 4000 등락하다가 오늘 좀 더 올랐죠. 4270불인데 유동성이 풀린 것도 있지만 오늘 또 일본 얘기 나오다 보니까 살짝 안정성이 들어왔나? 하지만 은이 더 올라갔어요. 금은 같이 가는데 그동안은 금이 막 가다가 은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는 여기에서도 조금 서로 간에 shift가 있는 거죠. 자, 비트코인은 9만 불 잘 넘어갔다가 8만 불 지키고 잘 지지했는데 9만 불 위에다가 오늘 일본 금리, 그 다음에 스트래티지 아시죠? 몰빵하고 있는 미국 기업인데 얘가 지금 약간 금융 쪽으로 약간 크레딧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팔아야 될 수 있다, 이런 보도 나오다 보니까 수급 불안 때문에 비트코인이 좀 빠져서 87,000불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투심과 변동성을 보기 위해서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나비 효과까지 말씀드리고 있어요. 뭐 등락을 좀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본에서 지금 이슈들이 많은데 오늘 2%나 좀 많이 빠지긴 했어요. 2% 떨어져서 니케이가 49,200인데, 자, 우에다 총리가 말한 거는 이렇게 했어요. 경기 전망이 부합되면 지금 CPI도 올라 있지 않습니까? 금리 인상은 할 거야. 하지만 기준금리 인상을 하는 것과 별개로 여전히 완화적 기조는 유지할 거야. 이게 두 마리 토끼예요. <laughs> 다카이치 되겠지만 근데 이 부분은 작년 8월처럼 막 겁을 낼 게 아니라 한번 그 수급적으로 안 좋았지만 그게 아니라 12월 19일입니다. FOMC 끝나고도 9일 있다가 나오는데 그때까지 흐름을 안정되는 시장의 전기를 좀 볼게요. 너무 겁내지 마시고 왔다 갔다 하더라도 오늘 변동 만들었지만 그때 인상하기 60%더라고요. 안 하면 1월달 하겠죠. 그런 걸 같이 보시면서 엔화도 이제 155엔으로 살짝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중국 홍콩은 0.5% 상승했고요. 오늘 TSMC는 금요일 올랐었는데 오늘 2% 떨어지면서 21선이 이탈되었던 TSMC죠. TSMC도 약간 박스 등락 정도 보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 넘어오겠습니다. 자, 지금 금요일 날 코스닥 활성화 대책, 뭐 시기는 정해지지 않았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정황상, 수급상 큰 돈들이 넘어왔기 때문에 이쪽으로 상당히 강하게 봅니다. 강하게 보고 오늘은 넘어가다가 신고가 출렁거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시도가 되게 좋은 거예요. 결론적으로 12월 달에는 어떤 종목 갖고 있냐 중요하겠지만 수급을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스닥의 차례다.
자, 금요일날 외국인들이 5천억 넘게 코스닥 샀습니다. 엄청 많이 샀다 했잖아요. 오늘은 한 1,700억 팔았어요. 오늘 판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포트로 봐주시고 그 중에 뭐가 제일 강하냐, 특히 바이오 로봇인데 그 중에 뭐가 대장주냐, 그거를 선별해서 제가 파트 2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갖다 좀 빠지긴 했죠. 야, 아침에 팔고 좀 이따 살걸. 안 돼요. <laughs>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왔다 갔다 등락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큰 흐름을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간만에 trading buy 들어오면서 2차전지 올랐는데 2차전지 올라가면 코스닥에 지수 영향을 좀 줄 수 있죠. 하지만 여전히 등락대는 그 정도로 봐주시고 코스피는 보합이었어요. 자, 우리나라 수출 지표가 항상 자주 나오고 되게 중요한데 우리나라 반도체 보세요. 계속 올라가죠. 디램 가격도 그렇지만 수출 액추이, 메모리든 디램이든 수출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11월 달에 우리나라 수출이 615%를 달성했고요. 이런 흐름대로 가면 내년 우리 GDP 좋게 보는 것처럼 수출, 경제, 증시 흐름을 다 볼 수 있는 반도체, 특히 수출 증가율도 두 자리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증가율이 가장 좋고, 물론 지금은 삼전 한익도 수급별 약간 보고 뭐 환율과 함께 외국인을 봐야 되겠지만 뭐 12월은 저는 약간 박스로 보고 있어요. 워낙 많이 올랐잖아요. 워낙 급등했기 때문에 살짝 쉬어도 되고 대신 그 수급들이 코스닥 내에서 종목장을 만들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슈퍼 반도체는 수출은 계속 좋은 흐름. 이렇게 하다가 1월달 뭐 중하순 넘어가면 4분기 실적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는 분명히 또 반도체의 기대가 저는 살 거라 봐요. 자, 삼전 한익을 따로 볼 때 한익이 물론 시총 2위라서 괜찮겠지만 워낙 개인들이나 기관들 많이 쏠렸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한익을 막 계속 팔고 삼전 쪽으로, 지금 다방면 특히 이제 파운드리 같은 기대할 수 있는 삼전 위주로 제가 코스피랑 흐름 만들고 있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블 삼전은 투타입 전략 그대로 가시면 돼요. 자, 로봇입니다. 자, 로봇이 오늘 다 좋았어요. 아침에 갈 때만 하더라도 막 치고 십몇 프로 급등도 많이 했는데 뭐 고영이라든지 우리 옛날에 했던 뭐 클로봇 다 수급들이 좀 똘똘한 애들이죠. 로보티즈 좋았는데 문제 막판에 좀 밀렸습니다. 자, 그게 우리나라나 이제 변동성 일본 BOJ 때 그런 건데 여전히 슈팅 과정 중에 했어요. 큰 돈에 빠진 게 아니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골라서 작은 변동성과 함께 더 크게 슈팅을 만들 수 있는 또 매도 기준까지 파트 2에서 우리 종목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코스닥을 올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바이오를 올려야 되고, 코스닥 대표 섹터인데 오늘 보셔도 여전히 LO 기대감을 놓치지 마세요. LO가 언제 또 나오게 되면 ABL처럼 후두둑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오히려 대형주를 살짝 쉬고 코스닥과 개별주들이 바이오들이 많이 좋았습니다. 알테오젠 괜찮았죠. ABL 바이오 참고로 보고 있지만 살아있죠. 빅스고 빠진 거 없고 그게 중요한 거예요. 큰 돈이 빠지지 않으면 출렁거려도 추세는 계속 상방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참고로 보면 한올바이오 신고가, 리가켐도 신고가, 그 다음 비만주, 비만 떨어봐야 되는데 인벤티지라든지 특히 올릭스 좋았죠. 우리 거는 딴 것도 있지만 지금 우리 1, 2차 매수를 하고 있는 원기옥이 되게 좋아요. 이게 수급이나 모멘텀이나 시총도 딱 적당하기 때문에 아직도 안 사신 분들이 봐도 괜찮습니다. 아직도 매수 가능권이 있기 때문에 자, 관심 있는 분들은 파트 2에서 참고로 한번 원기옥 종목도 보시면 좋겠어요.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한류가 오늘 좀 영향을 받았어요. 수출 지표가 나왔는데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내수가 조금 어떻다, 수출이 그렇다 하니까 기대가 높다 보니까 삼양식품 K푸드 대장이 막 급락을 하고, 파마리서치 물론 우리 팔고 먹고 다 팔았지만 얘도 10몇 프로 급락을 했어요. 이 부분 우리가 한 달 뭐 2, 3주 겪었던 화장품 이런 애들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런 부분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럴 때가 있어. 이거 팔고 딴 거 넘어갈 때 이 주주분들이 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것도 약세를 보면서 한류주가 조금 조정을 받았던 날입니다. 하지만 제일 강한 건 뭐죠? 제일 적게 빠지는 거. APR이 제일 적게 빠져요. 우리 물론 절반 다 팔고 절반 남은 거 있지만 요것도 잘 팔도록 하겠습니다. 엔터는 남은 것만 좀 가져가시고 좀 약세는 보이니까 엔터는 조금 후순위로 본다 말씀드렸고, 자, 지금 분명히 성장 동력, 정책, 실적 보면 나쁜 건 별로 없어요. 하지만 올해 내내 너무 올랐고 또 10월달 한번 슈팅 나왔던 부분에서 11월부터 조정을 보이고 있는 조선, 방산, 원전, 전력들은 추세는 괜찮겠지만 물량을 맞을 수 있는 신용 물량 경계를 12월 달 같이 하셔야 됩니다. 요건 조금 하면서 저희는 경계하면서 그냥 참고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중요하게 보는 외국인 수급이죠. 외국인들이 한번 정리해 보니까 11월 달에 코스피를 되게 많이 팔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급락분도 계셨고, 사실은 그게 환율 때문일 수도 있잖아요. 환율이 유예가 안 막혀 있으니까 그 부분이 저 12월 달에는 막아진다 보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 이렇게 11월 출렁출렁 거릴 때 14조나 팔았어. 우리나라 코스피를. 많이 판 거예요. 우리나라 팔고 떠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말씀드렸던 하이닉스입니다. 워낙 많이 올랐잖아요. 3전 2배 오를 때 하이닉스는 3배 올랐잖아요. <laughs> 그런 면에서 한번 적당하게 외국인들을 차익 실현했다 보시면 되고, 대신 변동이 많기 때문에 3전도 코스피 때 팔아도 우리는 3전 기준으로 외국인 수급 잡으시면 돼요. 이 전체에서 하이닉스를 때린 거지 전체를 때렸다 그렇게 보지 마세요. 대신에 나머지 중에서 뭘 팔았냐? 조방원을 판 거야. 그런 놈 때문에 11월 달에 조방원 매물 좀 맞겠네. 대신 뭘 샀죠? 11월 달에 코스닥 살 때는 이렇게 바이오와 로봇 사면서 제가 시장 신호를 만들어가는 이 흐름들을 챙겼습니다. 12월 달에 계속 키우셔야 돼요. 자, 환율은 어쨌든 12월 달에 1480원대 위에부터 꼭지를 만들면서 이 박스권 상단을 잘 만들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봐요, 환율도.
앞으로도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연기금 매일매일 챙기고 있는데 코스닥가 이틀째 사고 있어서 좋죠. 자, 개인 예탁금 아직 정체입니다. 이러다가 아마 대장주 생겨야 돼요. 대장주가 와서 돈 좀 들어오고 하면 뭐 서학개미 가신 분이 조금 뭐 덜 가고 하면 오히려 대장주 발생할 때 개인 예탁금이 다시 8조 1 올라올 수 있다. 예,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환율 오늘은 1468원이에요. 자, 섹터별 정리는 아까 말했던 우리 일본에서 포토레지스트를 중국, 대중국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2018년에 우리나라 했던 거 똑같이 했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수혜를 살짝 보면서 동진, 솔브레인, 켐트로스 강세인데 이런 개별적으로 보시고 우리는 삼전 기준으로 말씀 꾸준히 드립니다. 자, 바이오는 여전히 묵직해요. 괜찮고 에러가 나올 수 있는 그 다음에 비만주 챙기면서 우리 포트 3개를 잘 챙겨볼게요. 자, 여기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오늘 좀 흔들렸더라도 추세적으로 나쁘게 보지 마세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고 12월 달에 만들어간 과정에서 우리 빠지면 대장주 살 수 있는 좋은 길을 잡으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 첫 가입해 주신 밤톨님, SBJ님 정말 좀 환영하고요. 자, 2개월째 YMK님, 6개월째 우리 구독하고 계시는 부자님, 같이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파트 더 넘어가서 막 흔드는 데 속지 마시고 12월 달에 수익 낼 수 있는 우리 키우는 종목들 같이 한번 보시죠. 마지막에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면서 파트 더 넘어가겠습니다.